안녕하세요. 일단 오늘은 올리브영 언박싱을 할 건데요. 제가 이렇게 조용하게 말해야 되는 이유는요, 제가 원룸이어가지고요. 크게 말하면 안 돼요. 어쨌든 빨리빨리 언박싱을 하겠습니다. 언박싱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올리브영 페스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데이지크. 이거는 그냥 사람들한테 다 나눠주는 섀도우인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가 뽑기를 좀 잘해가지고 이렇게 받았어요. 요거는 데이지크 섀도우 팔레트 밀크 라떼 미니. 이건 비매품이라서 아마 팔지는 않는 제품인 것 같긴 해요. 베이지랑 이렇게 브라운이랑 펄 이렇게 하나랑 완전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같죠? 어, 이런 식으로 지금 색깔이 잘 안 보이는데 요거는 데이지크 섀도우 팔레트 이십일 아몬드 바닐라라는 팔레트예요. 요거 받았어요. 뽑기를 잘해가지고. 그 다음에 요거 요거는 아 요렇게 손톱에 바르는 거군요. 한번 발라볼까요? 어, 귀엽다. 살짝 민, 민트색 컬러. 아, 아니, 어쨌든 아이스크림처럼. 짠! 닥터지에서 받은 거예요. 요거는 크림이고 요거는 뭔지 몰라서 한번 뜯어볼게요. 이 크림은 닥터지 블랙 스네일 클립 크림. 이거 되게 유명한 거잖아요. 맞죠? 요거 하나 본품 받았습니다. 이번에는 본품을 진짜 많이 나와주더라고요. 어, 요거는 뭔지 뜯어볼게요. 아, 이런 식으로 안에 패키징이 돼 있어요. 하나가 피지 잡는 수분 진정 클렌징, 그리고 하나가 끈적임 없는 삼중 진정 보습 크림, 그 다음에 진정 강한 수분선 선크림. 여행 갈 때 들고 가면 진짜 괜찮을 사이즈로 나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받았습니다. 스킨푸드! 스킨푸드에서도 진짜 대박인 거 받았어요. 짠! 당근 패드 아시죠? 요거 하나도 아니고 두 개! 두 개에다가 팩도 받았어요. 이거 이름이 스킨푸드 캐롯 카로틴 카밍 워터 패드라는 거거든요. 요것도 두 개나 있어서 마음이 엄청 두둑합니다. 든든합니다. 짠! 요거는 클리오에서 받은 마스카라예요. 요것도 랜덤으로 받는 건데 이름은 클리오 킬래쉬 슈퍼프루프 마스카라 원 플러스 원 매끈 볼륨이라는 거예요. 요것도 받았거든요. 요렇게 두 개 받았어요. Yes. 그리고 짠! 이거는 달바에서 받은 슬리퍼예요. 슬리퍼인데 제 친구들은 그거 미스트, 달바에서 미스트 유명하잖아요. 그거 받았고 저는 요거 뽑기로 슬리퍼 받았습니다.
쓸 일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색깔도 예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보들보들해요. 잘바에선 요거 받았고 이거는 토리든에서 이렇게 공병 하나랑 이렇게 받았거든요. 요거 한번 뜯어볼게요. 요거는 다이브인 저분자 히알루론산 세럼, 세럼인데 아까 준 공병에 담아서 쓰라고 이렇게 두 개 준 것 같아요. 어, 세럼 이렇게 받았고 나머지 하나가 아, soothing 크림이네요. Soothing 크림. 어, 다이브인 저분자 히알루론 soothing 크림. 음, 요렇게. 음, 이렇게 받았습니다. 도리든에서는. 짠! 제가 이거 올리브영 페스타 가기 전에 제일 받고 싶었던 게 바디 로션이었거든요. 근데 이것도 추첨으로 랜덤으로 이제 바구니 속에 있는 거 뽑아서 색깔에 맞는 걸 받는 건데 딱 이게 된 거예요, 바디크림. 이게 daily moisture 바디로션 백오십 밀리리터인데 아, 이거 진짜 필요했는데 이걸로 제가 딱 뽑기로 받았어요. 그리고 그 옆에서 요거 여러분 와사비 인형이라고 이것도 받았어요. 완전 귀엽죠? 이거 눈빛 보이세요? 쪽? 음, 요렇게 받았습니다. 짠! 여기는 무지개 맨션이라는 곳인데 제일 처음으로 본 곳이 여기였어요. 여기 이것도 랜덤으로 뽑는 거였는데 이런 색깔로 뽑았거든요. 이름이 공공둘 스파이시라는 립 색깔이에요. 엠엘비비 색깔인데 이거 살짝 딥한 이런 색깔입니다. 이거 하나 받았어요. 짠! 요거는 라운드랩에서 받아온 것들이거든요. 이거 코팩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수분크림, 그리고 요거는 작은 거랑 큰 거 두 개 들어있어요. 진정 시카크림, 스푼이랑 이렇게 들어있어요. 하, 너무 잘 쓸 것 같네요. 요거는 아, 코링코에서 받은 뷰러다. 이렇게 아이래쉬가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이것도 랜덤으로 받았던 것 같거든요. 요거랑 그 다음에 이렇게 귀여운 춘식이 뷰러까지 줬어요. 춘식이 뷰러 한번 꺼내볼까요? 우와, 이런 귀여운 파우치까지. 핑크색이요, 핑크색. 그리고 이렇게 춘식이 키링이 달린 뷰러. 요것도 한번 써보고 나중에 후기 알려드릴게요. 이게 코링코라고 써져 있어요, 각인이. 여기는 트리엇이라는, 트리헛이라는 브랜드인데 여기서는 슈가립스 립 버터 오리지널 이거 받았어요. 이렇게 받았거든요. 이거 제 친구는 뜯어가지고 써봤는데 엄청 촉촉하다고 해야 되나? 아, 끈적? 그러니까 끈적이 아니라 수분감이 엄청 좋아서 괜찮았었어요. 요거 스크럽. 요거는 트리엇 미니 시어 슈가 스크럽 모로칸 로즈 요거거든요. 요거랑 샘플도 작은 걸로 하나 나눠줬었거든요. 요것도. 요거는 어, 백오십육 그램. 음, 요렇게 요것도 같이 받았습니다. 요렇게 구달에서 받은 선스틱이에요. 선스틱. 오, 이게 원 플러스 원이거든요. 요거랑 이렇게 리필까지 이렇게 두 개 받았습니다. 아, 내년 여름에 이거 많이 써야겠어요. 필리밀리에서 브러쉬랑 브러쉬 거치대 두 개 받았거든요. 제 친구들은 하이라이터 브러쉬를 받았었고 저는 요거 V컵 파운데이션 브러쉬 팔이이 이렇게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받았어요. 제가 파운데이션은 이렇게 붓으로 바르진 않는데 그래도 한번 샘플 받은 거 많으니까 그걸 이용해서 발라보려고요. 궁금하긴 했었거든요. 브러쉬로 바르면 어떻게 될지. 아, 아까 라운드랩에서 이것도 받았어요. 이런 식으로 보습해주는 그런 크림인 것 같아요. 이것도 아까 라운드랩에서 받은 거예요. 라운드랩에서 되게 많이 나눠줬어요. 음. 롬앤 주시 랩스팅 틴트. 틴트를 받았네요. 틴트. 아, 엄청 이런 색깔이네? 삼십일 번인 것 같은데, 아, 엄청 핑크한데 촉촉하게 마무리되는 그런 거예요. 립 마지막 위에 이렇게 발라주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색깔도 그렇게 튀지 않아서 롬앤 제품 틴트입니다. 짠! 요거 아이소이 거예요. 아이소이에서 게임 이렇게 해가지고 누르는 게임이었거든요. 완전 빨리. 그거를 엄청 빨리 눌러가지고 이것도 하나 얻었습니다. 제 친구가 이거를 썼는데 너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써보고 싶은 마음은 있긴 한데 사기에는 좀 가격이 부담스러운 면이 있어서 사서 쓰지는 못해봤는데 이렇게 하나 받았습니다. 웨이크메이크. 요건 웨이크메이크에서 받은 건데 랜덤을 잘 못 못 뽑아가지고 이거 하나 받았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어? 틴트랑 블루 그레이? 근데 블루 톤이 더 많이 있는 포인트 주려고 쓸 때 쓰는 그런 섀도우 같고, 요거는 좀 미니 틴트 웨이크메이크 듀이 젤 글로우 틴트 피치 바이트 코랄 요렇게 두 개 받았습니다. 제 친구는 그 팔레트 있잖아요. 그거 받았어요. 음. 여기는 일리윤에서 받은 건데 이렇게 로션 두 개, 크림 두 개 이런 식으로 받았어요. 이거는 일리윤 세라마이드 아토 로션, 요거는 일리윤 세라마이드 아토 집중 크림 요렇게 받았습니다. 브링그린에서는 이렇게 두 개랑 이렇게 하나 이렇게 많이 받았거든요. 이거는 티트리 시카 soothing 크림이고 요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한번 뜯어볼게요. 여행 가방처럼 생겼죠? 거기 부산에도 살짝 비행기 컨셉으로 꾸며놨더라고요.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샘플들이랑 샘플 되게 많아요. 샘플도 이렇게랑 그다음에 soothing 토너, 토너 받았어요. 이렇게 soothing 크림 이렇게랑 이렇게 하고 요렇게까지. 그리고 요거 한 세트 더 요렇게 받았어요. 아직 더 남았답니다, 여러분. 요거는 슬로우 에이징이라는 브랜드에서 받았거든요. 이런 크림 같은 거 샘플 여러 개 들어있고요. 이거는 그린 토마토 포어 리프팅 앰플. 이것도 앰플이네요, 앰플. 요거는 요것도 앰플, 앰플인데 헉! 이거 보세요. 진짜 주사기처럼 생겼죠? 여기 안에 앰플이 들어있어서 이렇게 짜면서 바르는 것 같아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우와. 와, 진짜 지금 너무 행복해요. 헉! 짠! 에스쁘아에서 기다리고 받은 요것도, 이거는 게임으로 이제 골프 게임 같은 걸로 홀인원 다섯 공, 다섯 군데를 다 넣으면은 이렇게 두 가지 다 받을 수 있었거든요. 쿠션인데 에스쁘아 프로 테일러 비 벨벳 커버 쿠션 뉴클래스 그로브 에디션 아이보리 색상이네요. 헉! 이렇게 에스쁘아 무광 재질로 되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아 헤어핀! 이렇게 귀엽게 헤어핀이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레트로한 느낌으로 핀이 되게 예쁩니다. 음. 요거는 올 나이터 롱 라스팅 메이크업 세팅 스프레이. 요건 세팅 스프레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칙칙 메이크업 픽서거든요. 휴대하기 정말 좋은 사이즈로 받았어요. 짠! 유시몰이라는 브랜드인데 요거는 가글이고 요거는 치약, 이렇게 두 가지 받았습니다. 저 이거 한번 써봤었거든요. 이것도 좋았는데 여기서도 받네요. 요거랑 이렇게 두 개 치약 받았습니다. 패키지도 너무 예쁘죠? 요거는 라보에이치라는 곳인데 두피 강화 클리닉 샴푸, 탈모 증상 완화 샴푸입니다. 샴푸. 요거는 아 비타민. 요거 비타민 또 받았거든요. 아 이런 식으로 아 총 삼십 개, 이렇게 열 개, 삼십 개 들어있어요. 아, 정샘물. 정샘물에서 립스틱이랑 이렇게 있는데 이것도 게임을 해서 받았습니다. 이런 색. 이렇게 색깔이 워밍 핑크, 워밍 핑크예요. 아, 이렇게 지금 조명 때문에 색깔이 잘 표현이 안 되는데 그냥 누드 톤인데 핑크기 살짝 들어있고 그냥 베이스로 바르기 좋은 색깔인 것 같아요. 어, 이것도 마음에 듭니다. 미장센에서는 이렇게 제가 여기서는 게임을 잘 못해가지고 제 친구들은 이거 헤어 에센스 받았거든요. 통 큰 거? 세럼 두 가지 받았습니다. 아, 하나는 퍼펙트 스타일링 세럼이고 이거는 퍼펙트 슈퍼 리치 세럼. 음, 두 가지 다른 거 이렇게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바닐라코, 바닐라코에서 이렇게 프라이머 받았어요. 바닐라코에서 프라이머. 바닐라코도 아마 다른 거 많았었을 거예요. 이렇게 하나 받았습니다. 바이오힐보라는 브랜드에서 받은 건데 고밀도 탄력 크림, 세로 모공 세럼 이렇게 두 가지 받았어요. 이렇게 크림 이렇게 두 가지 들어있어요.
짠! 이거는 닥터포헤어라는 곳에서 받은 건데 게임하면은 성공하면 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네 개랑 이렇게 두 개 받아왔는데 저도 뭔지는 모르거든요. 한번 뜯어볼게요. 아, 샴푸네요, 샴푸. 어, 요거는 샴푸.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이거는 포리젠 씨솔트 스케일러. 이게 두피에 바르는 것 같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탈모 같은 거 방지해주는 그런 제품인 것 같은데 헉, 이걸 네 개나 받았는데요. 그리고 아, 이것도 두피 결을 따라 두피 전체를 골고루 부드럽게 일 분 정도 물러 문질러 줍니다. 이거를 네 개나 받았어요. 와, 남자친구 줘야겠네요. 여기는 어노브라는 브랜드에서 받은 건데 여기서도 제가 게임을 잘 못해가지고 이렇게 두 개 받았는데 딥데이지 트리트먼트 이엑스, 아, 트리트먼트네요. 오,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트리트먼트. 근데 샘플도 되게 많이 나와줬거든요. 네, 완전 good good. 짠! 요거는 bath bomb이거든요. Bath bomb인데 이거는 부스에서 받은 건 아니고 행사장 안에 있는 공간 같은 거 설명을 듣고 그다음에 올리브영에 대한 역사 같은 거 설명을 한 오 분, 십 분 동안 돌아다니면서 다 듣거든요. 그걸 다 듣고 나면 주는 선물인데 요거 bath bomb 요거 하나 받았어요. 여기는 향수 팔던 곳이었는데 이름이 나르시소, 나르시소 로드리게즈 포허 오드 뚜알렛. 그리고 샘플, 샘플 향수를 받았거든요. 근데 엄청 많이 받았어요. 몇 개 받았냐? 이것도 휴대하고 다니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 아, 이게 있네요. 짠! 요거는 인생 네컷처럼 부스마다 이렇게 사진 찍을 수 있게 해놓은 곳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 한 곳에서 이렇게 찍었습니다. 친구들이랑. 여기, 여기서는 더블유케어라는 곳인 것 같은데 랜덤으로 받은 거였거든요. 이렇게 두둑하게 남았는데 샴푸 하나랑 요거는 따뜻하게 해주는 패치, 요거 입는 오더, 오버나이트, 그리고 여성 청결제 샘플 하나랑 이렇게 생리대 중형, 음, 요거는 여성 청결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받았습니다. 완전 good good. 마지막으로 짠! 요건 텀블러예요. 그 도장 부스마다 돌면서 도장을 하나씩 다 찍어주는데 그걸 열 개 이상 모은 분들한테 이렇게 텀블러를 랜덤으로 두, 드리고 있거든요. 헉! 오, 핑크색이네요. 그때 색깔이 파란색도 있었던 것 같고 초록색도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어쨌든 핑크색으로 받았네요.
어. 아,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밴드도 이렇게 뗄 수도 있고, 그래서 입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미-, 살짝 미끄러워가지고 걸고 다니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또 너무 크지도 않아서 또 너무 그렇게 작지도 않거든요. 음. 일단 본품은 여기서 끝인 것 같아요. 본품은 한 이 정도 되는 것 같고, 보시면 이게 다 샘플이거든요. 올리브영에서 처음 들어올 때 요거 이번 달까지 쓸 수 있는 삼십 퍼센트 할인 쿠폰 오프라인에서만 쓸 수 있는 거 받았거든요. 이것도 받았고. 짠! 일단 언박싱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고요. 일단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사실 꿀팁은 브이아이피로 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브이아이피들은 한 시간 반 정도 먼저 입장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 한 시간 반 동안 저희가 가고 싶었던 브랜드들은 다 갔어요. 그래서 줄도 그냥 없었거든요. 브이아이피라도 사람이 많을까봐 걱정해가지고 막 이렇게 가자 저렇게 가자 이런 식으로 전략을 짰었는데 그럴 필요가 없었어요. 그냥 금방 들어가고 금방 게임하고 금방 받아오고. 그래서 그 한 시간 반 동안은 거의 진짜 칠십 퍼센트 도장을 찍고 브랜드들을 다 갔었어요. 제가 들었는데 천오백 명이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저희 포함 천오백 명인지 아니면 이제 그냥 다섯 시 반부터 들어오는 분들이 천오백 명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만큼 인원이 많아지니까 줄도 길어지고 하나 이제 기다리는데 막 삼십 분, 사십 분, 뭐 많게는 한 시간 또 기다리고 일곱 시 반에 나왔거든요, 저희는. 올해 못 가신 분들은 내년에는 꼭 브이아이피로 도전해 보시길 네, 합니다. 그리고 꼭 가방을 하나, 여분을 하나 더 챙겨가세요. 왜냐하면 올리브영에서도 가방을 나눠주는데 박스를 제거하면 부피가 줄어드는데 그럴 시간이 없거든요. 그 올리브영에서 나눠주는 가방은 조금 부족할 수가 있어요, 공간이. 그래서 하나 더 챙겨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물품 보관소에 무조건 여기 외투, 패딩을 놔두고 들어가야 돼요. 왜냐면은 그때도 좀 엄청 추웠거든요. 근데 안에가 처음에는 괜찮은데 이제 왔다 갔다 돌아다니다 보고 게임도 하고 이러다 보면은 진짜 또 더워가지고 외투가 짐이에요. 안 그래도 이제 물품 받아가지고 무거운데 패딩까지 짐 손이 없잖아요. 어쨌든 그래서 패딩은 무조건 물품 보관소에 맡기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아, 무조건 편한 복장, 운동화 이런 거 하고 상의도 편한 걸로. 어쨌든 음, 요렇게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올영페스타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너도 인사해. 안녕.